爆走バイク変身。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요, 이번에 가져온 물건이라기보단 저번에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디럭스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메모리얼 피니시 가샤트 세트의 네 번째, 드디어 네 번째입니다. 폭주 바이크 가샤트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폭주 바이크 가샤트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폭주 바이크. 네, 이렇게 있고요. <laughs> 네, 폭주바이크 가샤트 역시 보시는 대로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습니다. 자, 제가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붙여줘야 되니까 스티커를 꺼내고 폭주바이크 레전드 라이더 스티커를 보도록 할게요. 네, 오토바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네, 우리의 키리아입니다. 그죠, 키리아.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뭐 저 말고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겠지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맞춰서 붙이면 스티커 잘 붙이는 애니포. 지금까지 이 메모리얼 가샤트 시리즈 스티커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죠. 우! 깔쌈깔쌈 좋아요. 자, 이렇게 붙였으니까 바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일반 가샤트와 다를 바는 없습니다. 여기 약간 칠해진 게 약간 변경된 것과 일반 폭주바이크와 비교해보면 여기 이 부분이 약간 칠해진 게 약간 달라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색깔도 비슷비슷하고요. 당연하죠. 똑같은 그거니까 안에 있는 메모리 기판만 다를 뿐이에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바로 절연 시트를 빼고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차례대로 쭉 가겠습니다. 고! 게임 선택하는 그 음이 났습니다. 자, 이건 게임 선택하는 음이 안 났죠. 자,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변신 2속 3속 5속
変身。2速3速5速0速変身。
0속 변신 폭속.
爆速。このレース乗らない手はない。
이 레이스 타지 않을 수야 없지.
どいつもこいつも乗ってるね。
이 녀석도 저 녀석도 타고 있네.
乗りに乗ってるぜ。
우! 탈 대로 탔어! 그러니까 이게 좀 노리니 노테로제는 이제 일본어로 좀 하나의 뜻에 여러 가지 의미 있는 건데, 노리니 노테로제는 뭐 이제 되게 막 신나는 느낌, 지금 완전 완전 최고조야 뭐 이런 느낌이에요. 다음.
自分と友達になってくれるか。
나와 친구가 되어주겠어? 다음.
名人乗れ。
명인 타라! 다음.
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
위닝런을 정하는 건 우리들이다! 이러는 겁니다. 다음.
真実を伝えることが正しいとは限らない。真実が人の人生を狂わせることだってあるんだよ。
진실을 전하는 게 올바른 일이라고는 할 수 없어. 진실이 사람의 인생을 미치게 만들 수도 있다고. 네, 다음.
コンビ復活だ。
콤비 부활이다. 다음.
おい、患者を救いたいなら信じろ。
今日の自分に嘘はない。
어이, 환자를 구하고 싶다면 믿어. 오늘의 난 거짓말은 없어. 다음.
ようやく人型になれたぜ。
드디어 사람 형태가 됐군. 네, 레벨 3로 사람 형태가 됐을 때 나온 말이죠. 다음.
はあ、乗せられちゃった。少しは人を疑え。じゃなきゃ意外なとこで足元すくわれるかもよ。
아, 태워져 버렸어. 조금은 사람을 좀 의심해. 그렇지 않으면 의외의 곳에서 구해지게 될지도 몰라. 다음.
名人、人を信じるのに根拠はいらないんだろう。だったら誰に何と言われようがブレんな。自分自身の心を信じろ。
와, 전에 진짜. 명인, 사람을 믿는 거에 근거는 필요 없는 거지. 그럼 누가 뭐라고 하든 흔들리지 마. 자기 자신을 믿어. 다음.
あんたに乗るぜ。あいつを倒すために名人を、 M を信じる。
너에게 타겠어. 저 녀석을 쓰러뜨리기 위해 명인을, M을 믿겠어. 자, 이때 처음으로 M라고 했죠. 맨날 명인 명인 그러다가. 다음.
聞いちゃったぜ。あんな話やこんな話。
들어버렸어. 이런 이야기나 저런 이야기. 다음.
懺悔してもらおうか。ライダー全員に対して。それとゼロデイで死んだ自分の友達にな。
참회해줘야겠어. 라이더 전원에게, 그리고 제로데이에 죽은 내 친구에게. 다음.
M、世界の人類の運命は任せたぜ。
M, 세계, 인류의 운명을 부탁할게. 이랬습니다. 다음.
忘れんなよ。お前が笑顔でいる限り、お前はお前だ。お前の運命は M、お前が変えろ。
아, 그 장면이잖아 이거. 아, 잊지 마. 네가 계속 웃을 수 있는 한 너는 너야. 너의 운명은 M, 네가 바꿔. 아, 다음.
ゲームオーバー。
아, game over. 이러고 키리아가 죽었죠. 다음.
自分の嘘に乗れ。
그리고 부활한 뒤에 내 거짓말에 타라. 예? 다음.
あれ、乗せられちゃった。
어라? 태워버렸나? <laughs> 이때가 이제 하이퍼 무적 줄 때였죠. 다음.
あんたにやられた借りは M が返してくれた。自分が残したリプログラミングの技術を使ってな。
너에게 당한 빚은 M가 갚아줬어. 내가 남겨둔 reprogramming 기술을 사용해서 말이야. 네, 처음 부활한 뒤에 단크로트와 제대로 대면했을 때 했던 말이죠. 다음.
だからって許したわけじゃないからな。ただ、あんたを受け入れた M の判断を信じてるだけだ。
그렇다고 해서 용서한 건 아니야. 그저 너를 받아준 M의 판단을 믿을 뿐이야. 네, 이렇게 철저히 너와 난 적이다라는 걸 대사에서 보여주고 있죠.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단 쿠로토. 자, 이제 그 다음에 쿠로토가 용서를 구할 생각은 없다 이러니까 <laughs> 하고 찾죠. <laughs> 다음
ノリノリで行っちゃうぜ。
이제 다시 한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완전 기분 좋게 가볼까 이런 겁니다. 다음
悪ノリが過ぎるぞ、ゲンムの社長さん。
장난이 지나치요, 겐무의 사장님. 다음
犠牲になった人たちの無念を晴らすまでは終われないんだよ。
희생이 된 사람들의 무념을 갚을 때까지는 끝낼 수가 없다고. 다음
乗ってやろうじゃないの。
그거 한번 타주지 뭐 이런 뜻입니다. 우와. 아, 근데 상식적으로 진짜 키리야 배우가 진짜 경력이 있어서 그런지 그 타이가든가 히로든가, 예, M도 솔직히 연기력이 좋은 편은 아니죠. 근데 뭐 점점 가면서 나중에 나아진 것 뿐인데 이제 어쨌든 걔네들보다는 훨씬 더 그 극중의 느낌을 잘 살려냈어요. 뭐 타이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했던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좀 야메로! 아 부분에서 야메로를 세게 해야 되는데 야메로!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laughs> 어쨌든 그런 게 좀 있었었는데 오, 괜찮네요 진짜. 아, 키리야 그 죽을 때 또 생각나네. 에무, 네가 미소를 잃지 않는 한 너는 너야. 그러니까 네 운명은 네가 바꿔. 아하, 슬퍼. 자, 그럼 바로 게이머 드라이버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레벨 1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変身。ノリに乗ってるぜ。
우! 완전 물이 올랐어! 뭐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레벨 2.
2速。名人、乗れ。
네, 2속 하고 맨 뒤에 명인 타라! 이런 거예요. 바이크 모드죠. 자, 이제 여기서 닫으면 이제 레벨 3 음성이 나와요.
3速。
네, 3속이라 그러죠. 자, 그럼 이때 이제 원래라면 기리기리 참바라를 넣어야 돼요. 근데 제가 기리기리 참바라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를 넣도록 할게요. Go!
ようやく人型になれたぜ。
네, 마지막에 드디어 사람 형태가 됐어. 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 닫으면 뭐가 나올지 여러분은 아시겠죠?
五足。
네, 오속. 오속은 뭐다? 그죠? 자, 여기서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네, 됐습니다. 레이저 형태로 바꾼 다음에 했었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다 했고요. 여러분, 이 메모리얼 가샤트는 다른 에무나 히이로나 타이가와 다르게 한 번 더 꼽았을 때 또 다른 변신 음성이 나와요. 왜냐? 레이저 터보가 있기 때문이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꼽았을 때 나는 거예요. Go!
ノリに乗ってるぜ。
네, 레벨 1은 똑같죠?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레벨 2도 똑같죠? 자, 이제 레벨 3로 가야 되는데, 레벨 3가 될 때는 이때가 그때였어요. 피리아가 적으로 있었을 때, 그때는 프로토 제트 컴뱃을 썼었는데 제가 프로토 제트 컴뱃이 없어서 그냥 제트 컴뱃으로 하도록 할게요.
爆速。
네, 폭속이라 그러죠. 요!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뭐 틀린 거라고는 딱히 뭐 그때 폭속이라고 하는 거 외에는 딱히 다른 점이 보이질 않네요. 좀 이렇게 어둠에 쌓였을 때 대사가 나올 줄 알았는데 딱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딱히 뭐 있는 건 없어요. 자, 그럼 이것도 게무데우스를 없앨 때 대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연 상태에서 꼽고 닫으면 됩니다. Go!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네, 너리너리 데이짜우제 똑같네요. 다른 데선 없네요. 자, 그러면 바로 필살기로 가보도록 하죠. Go!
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イエーイ、最高。
<laughs> 네, 꼽았을 때 위닝런을 정하는 건 우리들이다! 하고 맨 마지막에는 왜 최고! <laughs> 왜 이렇게 건성으로 들리지? <laughs> 자, 그럼 이번엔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Go! 네, 꼽았을 때 그래! 받아라! 하고 맨 마지막엔 예! 최고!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엔 한국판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Go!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네, 자 그럼 바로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Go!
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 무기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
イエーイ、最高。
네, 위닝런 얘기 나왔고 뒤에 위에 최고 나왔죠. 자, 그럼 이번엔 제대로 하기 위해서 도레미파 비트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Go!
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イエーイ、最高。
네, 이렇습니다. 괜찮다. 메모리얼 가샤트는 진짜 다 이렇게 뭔가 느낌이 좋아요. 괜찮네요. 네, 이렇게 해서 디럭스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메모리얼 피니시 가샤트 세트에서 네 번째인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네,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자, 메모리얼 피니시 가샤트는 정말 항상 정말 <laughs> 좋았어요. 다른 말 할 거 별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원래 폭주바이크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메모리얼을 1슬롯에다 꼽아볼게요. Go! 네, 역시 안 맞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Go! 네, 역시 3슬롯의 메모리얼 가샤트 꼽았을 때는 아무런 소리가 안 납니다. 일반 소리밖에 안 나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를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Go!
変身。ノリに乗ってるぜ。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爆速。
ようやく人型になれたぜ。5速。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ノリに乗ってるぜ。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爆速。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ノリノリでいっちゃうぜ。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イエーイ、最高。ウイニングランを決めるのは自分たちだ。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